안녕하세요. 자유 이튜브더 자윤입니다. 자, 오늘은 껄껄껄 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담아라. 내년까지는 들고 가라. 반도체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또다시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4월 들어서 증권가에서 반도체 관련 이야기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 리포트에서 반도체 관련 이야기를 다룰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렇지만 또 2주 전에 반도체 관련 이야기를 한번 했었기 때문에 2주 만에 또다시 반도체를 다루려니까 너무 자주 다루는 것 같아서 지난주에는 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또 한번 이렇게 반도체를 강조하는 이유는 반도체 분명히 투자자들한테 좋은 수익을 안겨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렇게 언급을 하겠습니다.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는 지난 4월 2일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했는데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이제 도래했기 때문에 반도체는 꼭 가져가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전에 3월 31일에는 4월에는 주식을 사라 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한번 종합해 볼 때 우리가 뭘 사야 되지 라고 생각할 때 4월에는 반도체 주식을 담는 게 어쩌면 조금 더 현명한 방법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지금 아직도 4월이기 때문에 반도체를 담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번에도 제가 이야기했지만 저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대로 그런 방향대로 투자를 합니다. 자, 그래서 저도 사실 4월 한 달 동안, 자, 아직 4월이 다 가진 않았지만 지금 4월 한 달 동안 계속해서 반도체 관련주들을 담고 있습니다. 자, 아직 덜 오른 반도체 관련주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기존에 담았던 것들을 비중을 더 늘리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4월에 적극적으로 반도체주를 담고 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자, 지난 1월부터 해가지고 반도체주들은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1월 고점을 넘지도 못하고 횡보 조정을 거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볼 때, 자, 지난 3월과 4월은 반도체주를 담기에 아주 좋은 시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자, 전고점 회복 못한 종목들 많이 있고 서서히 올라오는 종목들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관심을 가지고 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반도체 관련주 어떤 걸 담아야 되나요? 라고 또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사실 제가 특정 종목을 이야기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야기해 드리는 거 신문이나 리포트를 봐라 이런 이야기를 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사실 제가 금요 리포트를 이야기할 때, 자, 거기에 여러 가지 리포트를 소개하지만 산업분석 리포트에는 각 증권사에서 커버하는 종목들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top pick이 어떤 종목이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최선호, 차선호주 뭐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하는 증권사들도 있기 때문에 종목 선정에 관해서는 증권사 리포트를 참고하거나 신문에서 자주 언급되는 기업들을 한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기업들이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 종목들 한번 찾아보면은 덜 오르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한두 달 전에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지금 앞으로 또 안 오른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잘 오르는 주식들은 잘 오르는 이유가 있는 거고, 덜 오르는 주식들은 덜 오르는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더 면밀히 살펴보면서 자기가 결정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언급을 하자면은 최근에 증권가에서 나온 반도체 관련 리포트들을 살펴보면 후공정 업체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장비주와 소재주 관련해 가지고 또 슈퍼사이클이 도래했을 때 수혜를 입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은데요. 자, 그래서 반도체 소재는 당연히 반도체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거고, 자, 수요가 지금 상당히 타이트하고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반도체를 생산하는데 소재주들 당연히 실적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자, 오늘 신문을 보니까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에서 도무지 지금 주문 수량을 감당할 수 없으니까, 자, 많은 물량을 외주를 주기 위해서 지금 직원들을 많이 뽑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들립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반도체 후공정 외주 업체들에 대한 관심이 또 높아질 수도 있겠고, 자, 그런 기업들, 해당되는 기업들 실적이 높아질 수 있겠고, 실적이 높아진다는 것은, 자, 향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우리가 이렇게 한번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에 주가가 좀 올랐네, 오늘 또 주가가 좀 올랐네, 벌써 이렇게 올라버렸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게 아니라 반도체 사이클 이제 막 시작이 돼가지고 본격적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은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뉴스 기사를 조금만 살펴보다 보면은 지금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은 연말까지 갈 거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죠. 자, 그리고 실제로 또 반도체 외주 업체들, 후공정 업체들 인터뷰 기사들을 살펴보면은 이미 올해 물량은 주문량이 다 찼고 지금 주문을 해도 내년부터 생산이 들어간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공급이 타이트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반도체 업체들 실적이 증가하는 거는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잠깐 주가가 떨어졌다, 지금 잠깐 이슈가 갑자기 또 터지면서 주가가 큰 폭 갑작스럽게 튀어 올랐다. 자, 그렇다고 해서 결코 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게 좋아 보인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반도체 이야기를 할 때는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게 내년까지는 꼭 들고 가라. 내년 상반기까지는 꼭 들고 갈 필요가 있다. 왜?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라는 게 지금 당장 1년 만에 끝나는 건 아닙니다. 지금 뭐 2년 정도는 보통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는데, 아무리 짧아도 지금부터 1년 이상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내년까지는 생각을 하고 반도체 관련주들 접근하면 좋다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반도체 관련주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추세, 모멘텀의 관점에서 봤을 때도 자, 이런 추세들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특히 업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진짜 작년 3월에 나타났던 팬데믹과 같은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세계가 핵전쟁이 일어나거나 대공황이 다시 한번 발생하지 않는 이상 반도체 섹터의 추세는 꺾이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떤 종목을 선택하거나 투자 결정을 내리거나 투자 타이밍을 정하거나 자, 이런 걸 생각을 할 때 상당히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뭐 일부 사람들은 공매도 때문에, 미중 무역 전쟁 때문에 뭐 그러면서 많은 핑계를 대면서 주식 투자가 어렵다, 한국 시장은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상당히 시장은 상식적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자, 반도체 슈퍼사이클 오니까 그냥 반도체 업종에 투자를 해놓고 몇 달 기다리면 된다는 겁니다. 제가 말하는 거는 단타를 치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1, 2주 가지고 있으라는 게 아닙니다. 최소한 한 달 이상, 두 달 정도는 우리가 보고 가야 되고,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반도체는 무조건 그냥 내년까지 들고 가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년까지 그냥 1년 들고 가면 무조건 돈 버는데, 그 사이에 사람들이 자, 조바심이 생기거나 수익을 좀 빨리 차익 실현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빨리 차익 실현을 해버리거나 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큰 수익을 못 누리는 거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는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아, 슈퍼 사이클이 내년까지 이어진다고 하네. 그리고 반도체 기업들 지금 수주 잔고가 꽉 찼네. 자, 그러면은 올해 실적이 좋겠네. 그리고 이런 경향은 내년까지 쭉 이어지겠네. 자, 그러면은 반도체 기업 주식을 사놓으면은 실적이 계속 좋을 거니까 계속해서 우상향 할 수 있겠네. 그러면은 지금 당장 뭐 돈 쓸 데도 없으니까 한 1년 정도는 반도체 주식 사놓고 기다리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다 돈 벌 수 있다는 거죠. 중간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조금이라도 더 수익 내려고 뭐 올랐을 때 사고 또 떨어졌을 때 팔아야지, 떨어지기 직전에 팔아야지, 이런 생각으로 하다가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팔고 이렇게 계좌가 녹아내리는 경우가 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투자를 어렵게 하지 말고 그냥 상식적으로 쉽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런 면에서 지금 반도체 투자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물론 단기적으로는 출렁임이 있을 수는 있어요. 오늘 아침 가격하고 오후 가격하고 내일 가격하고는 약간의 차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가 좀 길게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할 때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한다면은 충분히 투자를 통해 가지고 자산을 불려 나갈 수 있다. 자, 이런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런 면에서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 꼭 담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반도체 관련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라면 반도체 관련주는 꼭 계좌에 포함시켜서 갔으면 좋겠다. 자, 이런 마음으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 봤고요. 자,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공부를 해 보시고 싶은 분들은 4월 초 중순에 증권가에서 2분기 그리고 하반기 관련 산업 리포트가 많이 나왔는데요. 자, 이 중에서 반도체 관련 리포트들 한경 컨센서스 등에서 검색을 해가지고 한번 찾아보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